저 기차도 운반님이 만든 거예요. 근데 만드시는데 얼마나 걸리셨나요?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삼십 분 걸렸대요, 여러분. 삼십 분. <laughs> 근데 내가 봤을 때 오버워치 개발진분들도 루시우볼 이번에 리메이크한 거 삼십 분 걸렸어. 와, 진짜 좀.
구독, 좋아요.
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두칠입니다. 자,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번에 이천이십 하계올림픽 하계 여름 이벤트가 시작되어서 이렇게 루시우볼이 새롭게 리메이크 되었어요. 공이 두 개고, 그 다음에 기둥 몇 개 생기고, 그 다음에 하늘에서 점프하고 컨트롤 누르면 내려찍는 기술, 이게 끝이에요. 루시우볼 이벤트 이게 끝입니다. 바뀐 건 이게 끝이고요. 또 우려먹기예요. 루시우볼 이벤트 또 우려먹기. 자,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재미가 별로 없어가지고 <laughs> 그냥 똑같은 루시우볼인 것 같아서 이제 우리 유저들이 한번 만든 맵으로 루시우볼에서 분명 뭔가 만들었을 거예요. 우리 운바님이 어? 분명 뭔가 또 이상한 짓 했을 것 같아. 네, 그래서 한번 운바님께 연락 한번 드려볼게요. 자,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운바님 아니나 다를까 사용자 지정 게임 중에 게임 중이십니다. 한번 깃드려보겠어요. 운바님, 혹시 루시우볼 뭐 건드신 거 따로 있으신가요? 뭐 이상한 거 많이 해놨을 것 같은데 워크샵으로. 이번에 새로 나온 맵에 기차가 있어서 기차 타는 맵을 <laughs> 만들었다? 어, 잠깐만, 기차 타는 맵. 자, 루시우볼 하지마. 야, 루시우볼 하지 말고 기차 타러 가봅시다. 자, 부산 맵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차 있거든요. 한번 기차를 한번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갑니다. 고! 아, 운바님의 초대가 왔습니다. 자, 수락 들어갈게요. 뭐야? 기차는 약 십오 초마다 옵니다. 잠시만 파란 원에서 기다려주세요. 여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? 아, 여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? 잠깐만, 여기 뭐야? 파란 원이 여기 그건가? 스테이션? 아, 스테, 스테이션이 아니라 그 뭐냐, 그, 그, 아, 스테이션 맞나? 역? 역 이름 맞, 맞죠? 네. 자, 서브웨이. 자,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. 또 여기서 십오 초 기다리면 기차를 탈 수 있는 건가요? 자, 이번 역은 루시우. 오, 뭐야! 오! 오, 뭐야, 이거! 우와! 우와! 우와, 대박! 와, 야, 오버워치 사 년 했지만, 삼 년 했나? 아무튼 몇 년 했지만 기차 탄 거 처음이야. 헐, 대박! 어, 저기요, 잠깐만요. 저기요? 저, 저, 저도, 저기요! 아, 나도 태우고 가야지. <laughs> 이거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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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만 죽어? 저 사람들만 가고 나는 못 가, 저기. 아, 산 통과할 때는 키보드에 손을 떼, 아, 손을 떼야 되는구나. 아, 이게 의자에 앉아서 가만히 있어야 돼요, 여러분들. 안전운행. 자, 예, 가만히. 산 통과할 때는 키보드에서 손 안 떼면 떨어진대요. 그래서 키보드에서 손을 떼야 됩니다. 그래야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, 아, 이렇게. 우와, 우와, 우와. 어, 근데 진짜 빠르다. 우와. 어, 대박인 것 같아. <laughs> 야, 운바님이 얼마나 대단하다고 느끼면 저 기차도 운바님이 만든 거예요. 근데 진짜 내가 봤을 때 진짜 자기가 만들었다고 해도 믿을 것 같아, 사람들. 어. 야, 진짜 이 루시우볼 얼마나 재미없었으면 또 똑같은 거 우려먹네라고 느꼈으면 이렇게 만들었습니까, 진짜. 야, 여기 근데 기차 진짜 한번 관전자 시점에서 한번 보고 싶은데? 저 관전자로 한 번만 보내주세요.
자, 여러분들 관전자 시점으로 이런 식으로 경기장이 보이고요. 그리고 기차는 아마 여기쯤에 지나갈 것 같은데, 자, 언제 오시죠? 뜨른 뜨르르른 뜨르른 뜨르르른.
이번 역은 두세븐, 두세븐 역입니다.
우와, 와, 기차 진짜 빠른데 생각보다. 자, 기차 지나가는 거 정면으로 한번 봐볼게요. 기다려, 무조건 기다려. 자, 곧 기차가 달려옵니다. 하나, 둘, 셋, 오! 오! 와! 와, 대박 진짜. <laughs> 자, 여기서 이렇게 기차가 이런 식으로 달려갑니다, 여러분들. 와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 혹시 이거 만드시는데 얼마나 걸리셨나요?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삼십 분 걸렸대요, 여러분. 삼십 분. <laughs> 근데 내가 봤을 때 오버워치 개발진분들도 루시오볼 이번에 리메이크한 거 삼십 분 걸렸어. 와, 진짜 좀 삼백 분 삼천 시간 좀 투자해서 만들어봐 좀 제발. <laughs> 아, 진짜 이렇게 몇 개 더 응용시키지 말고 그냥 차라리 새로운 모드 야구, 뭐 펜싱, 볼링 막 이런 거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쵸 여러분들? 여기서 기차 피하기 모드 만드는 게 더 재밌겠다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버워치에서 최초로 기차를 한번 타보았는데요. 여러분들도 한번 타보세요. 혹시 코드번호 있나요, 엄마님? 자, 코드번호 있다고 하네요. 여러분들 코드번호는 티 엔 에이치 티 삼이 되겠고요. 다음 영상 때는 뭐다 지금까지 기발한 컨텐츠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, 빠빠잉 빠빠.